성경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처녀 탄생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왜 우리가 꼭 믿어야 되는가? 우리의 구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꼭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예수님이 동정녀에서 탄생했든지 부부의 관계로 탄생했든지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단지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만일 예수님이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지 않으시고 부정모혈로 태어났다면은 예수님도 죄인이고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구세주의 자격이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구세주의 자격은 자신이 죄가 없어야 되는 반면에 조상의 죄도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조상의 죄, 원죄를 피하기 위해서 죄 없는 몸으로 세상에 오시기 위해서는 동정녀 탄생이 꼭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생각, 생식의 법칙, 생육의 법칙을 만드시고 이렇게 생식하게 하셨는데 동정녀 몸으로 출생한다는 것은 생식의 법칙에 어긋나는 것이다. 비과학적이다. 이렇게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동정녀 탄생을 꼭 믿어야 됩니다. 동정녀 탄생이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는가? 우리는 인간의 생식 법칙으로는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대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둘째로서는 누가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셨는가, 이걸 생각해 볼 때 인간이 자연 법칙을 어기고 처녀의 몸에서 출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 자신이 처녀의 태를 빌려 세상에 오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신 걸 믿는 신자는 동정녀 탄생이 쉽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믿는 자는 동정녀 탄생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안 믿는 사람은 동정녀 탄생이 믿어지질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성탄일을 위대한 성인군자의 출생일로 기념하는 사람들에게는 동정녀 탄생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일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쓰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신자라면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쉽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신성에는 어머니가 없고 예수님의 인성에는 아버지가 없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요셉을 향해서 한 번도 아버지하고 부른 일이 없습니다. 마리아를 향해서 한 번도 어머니하고 부른 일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12살 때 정말로 잃어버린 예수님을 부모가 성전에서 만났을 때 마리아가 하는 말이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아노라. 그럴 때 예수님이 할 수 있는 말씀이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런 말씀을 했고, 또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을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여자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자여 하고 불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십자가 밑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마리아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런 말을 했고, 옆에 있는 제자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다, 오늘부터 네 어머니로 모시라는 뜻으로 보라 네 어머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동정녀 탄생을 왜 믿어야 되는가? 성경이 가르치기 때문에 성경대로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한 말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특별히 마리아 본인이 증거했습니다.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셋째로는 요셉 자신이 고민을 했습니다. 만일 요셉이 마리아와 동거 생활을 했다면 잉태 소식에 고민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동거하기 전에 잉태되었기 때문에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구교에서는 마리아를 우상시하고 신격화시켜 마리아에게 기도까지 합니다. 심지어는 승천설까지 주장합니다. 물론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잉태하고 또 낳아서 키울 수 있는 축복을 받은 여자였습니다. 세상 여자 중에 가장 복받은 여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도 예수님의 공로로 의지해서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비천한 여인에 불과합니다. 무슨 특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성탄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출생하신 날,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이 땅에 오실 때 죄의 오염을 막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시었습니다. 동정녀 탄생의 교리를 우리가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인간으로 오시기 위해서 꼭 처녀의 태를 빌려 오시게 되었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구세주로서의 자격, 죄 없는 인간만이 우리 인간을 구원할 수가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성탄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의 교리를 확실히 믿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